주 예수 내가.
예수께서 거기서 나가사 두로와 시돈 지방으로 들어가시니 가나안 여자 하나가 그 지경에서 나와서 소리질러 이르되 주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내 딸이 흉악하게 귀신 들렸나이다 하되 예수는 한 말씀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제자들이 와서 청하여 말하되 그 여자가 우리 뒤에서 소리를 지르오니 그를 보내소서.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나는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 외에는 다른 데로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노라 하시니 여자가 와서 예수께 절하며 이르되 주여 저를 도우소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여자가 이르되 주여 옳소이다마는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하니 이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하시니 그때부터 그의 딸이 나으니라. 아멘. 이십 세기는 어린이를 발견한 세기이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십 세기는 어린이를 발견한 세기이다. 이 말은 인류에게 이십 세기 이전까지는 어린이라는 존재가 사람으로 취급받지 받지 못했다는 것을 말해주는 말이에요. 어린이가 없었던 시절은 없었을 것입니다. 우리가 다 어른이 되었지만 어린 시절이 있었던 거예요. 하지만 개구리 올챙이절 시절을 모른다고 성인이 된 이후에 어린 시절 까맣게 잊어버리고 어른이 되어서 어린이를 쉽게 대하던 역사가 이십 세기 이전까지 계속되었던 겁니다. 우리나라에도 그랬습니다. 어린이라는 말은 천구백이십 년이 지나야 생긴 것이고 어린이를 부르는 다른 명칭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새끼, 자식, 어린 놈, 머리에 피도 안 마른 것, 그렇게 불렀을 뿐이에요. 그저 어린이는 어른의 미성숙한 축소 정도로만 생각했으니 말입니다. 소파 방정환 선생님이 일본에서 아동문학을 공부하고 온 후에 어린이라는 말을 처음 사용하면서 이제 어린이도 독립된 인격체가 채로 생각되기 시작한 거예요. 방정환 선생님이 천구백이십삼 년 오월 일일 아동문학운동단체인 색동회를 창설한 것이 오늘 이 어린이날의 유래가 됩니다.
삼십삼 세에 돌아가신 이 방정환 선생님이 서울대학 병원에서 숨지면서 그렇게 남겼던 유언의 말이 이것입니다. 어린이를 두고 가니 잘 부탁하오. 예수님이 어린이를 사랑하셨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되겠습니다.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말씀하셨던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가 어린아이들의 것이다 말씀하셨습니다. 어린아이들처럼 하나님 나라를 받들지 않는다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예수님 말씀하셨어요. 잊지 말아야 될 것입니다. 오늘의 본문에는 한 어머니가 등장합니다. 이 어머니에겐 딸이 있습니다. 자기 자식 사랑하지 않을 부모가 어디 있을까요? 오늘의 본문에 나오는 이 어머니는 지극한 모성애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만약에 이 모성애가 없었더라면 이 여인은 예수님 앞에 나오지 못했을 거예요. 만약 이 모성애가 아니라면 이 어머니는 이토록 큰 수모 앞에 견디지 못했을 것입니다. 이 사랑이 아니었다면 어머니의 그 딸은 낫지 못했을 거예요. 딸에 대한 지극한 이 어머니의 사랑 속에서 이 딸은 나음을 받게 됩니다. 모르긴 해도 그 딸은 아마도 평생을 살아가면서 어머니의 이 간증을 들으면서 자랐을 거예요. 자기가 얼마나 어머니의 큰 사랑과 예수님의 큰 사랑을 받았는지 깨달아 알면서 말입니다. 부모님의 사랑, 그리고 할아버지와 할머니의 사랑, 그리고 어른의 사랑을 아낌없이 진정하게 받은 자녀들, 어린아이들은 결코 삐뚤어지지 않습니다. 틀림없이 훌륭한 인격의 사람이 됩니다. 결혼에 실패한 한 여인이 있었어요. 첫 번째 남편과의 사이에서 낳았던 그 아들을 데리고 재혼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 결혼도 또 실패하고 맙니다. 그래서 세 번째 결혼을 하게 됩니다. 또 실패합니다. 남편에게 구타당하고 배신당하고 말할 수 없는 멸시에서 헤어지게 되죠. 그렇게 세 번째 결혼에서 절망하는 마음으로 이 어머니가 아들에게 한 말이 있어요. 얘야, 사람을 믿거나 사람을 사랑해서는 안 된다. 이 세상에는 사랑이 없다. 사랑은 어디에도 없다. 사람 믿지 마라.
이 아들이 어떻게 자랐겠습니까? 고등학교 학생 때는 퇴학을 당하고 군대에서는 불명예 제대를 하게 됩니다. 사람을 증오하고 사람을 믿지 않습니다. 이 아들은 어느 날 높은 건물 옥상에 올라가 천구백육십삼 년 십일월 이십이일 정오에 총성을 울리죠. 그 총알에 존 에프 케네디가 시해됩니다. 세상에서 태어나 한 번도 사랑받지 못, 받아보지 못한 인간으로 이 같은 비극을 저질렀던 거예요. 오늘 본문 말씀은 언뜻 읽으면 아, 이 말씀이 무슨 말씀인지 잘 모르겠다, 아, 이 상황을 이해하기가 참 어렵습니다. 그럴 때는 맨 마지막에 있는 말씀부터 읽으면서 다시 거꾸로 생각해 보면 그 말씀의 흐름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그 마음과 어머니의 마음 말이죠. 가나안 여자가 딸이 귀신 들려서 예수님께 나와서 간절히 고쳐주기를 청한 거예요. 자기를 위해서가 아닙니다. 자기 딸을 위해서예요. 그래서 이 문제를 가지고 나온 이 어머니가 외친 말이 이것이에요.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이 어머니가 가지고 나와서 외친 말이 이것입니다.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딸의 문제가 곧 어머니의 문제 되었던 거예요. 딸의 아픔이 곧 어머니의 아픔 되었던 거예요. 그래서 자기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말합니다. 나를 불쌍히 여겨서서 내 딸을 고쳐주옵소서. 그것입니다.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내 자녀를 축복하시고 내 자녀의 길을 인도하시고 내 자녀가 주의 사랑받게 하옵소서. 이것이 진실한 부모의 기도 아니겠습니까? 자, 맨 마지막에 예수님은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예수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이 여인을 어떻게 생각하셨는지 더 분명히 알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누군가의 믿음을 그렇게 크시, 크게 보신 일들이 별로 없습니다. 더욱이 이렇게 믿음이 크다고 말씀하신 경우는 없었어요. 믿음이 있다고 보신 정도가 아니라 그 믿음을 크게 보신 거예요. 메갈의 수의 페스티스. 우리가 아는 메가입니다. 메가. 크고 위대하다는 칭찬이죠. 이런 칭찬은 성경에는 다시 없습니다. 뭐 예수님께서 소중히 보셨던 백부장의 믿음, 그리고 사마리아인의 그 감사하는 믿음 칭찬하셨지만, 그러나 이 가나안 여인에게는 위대한 믿음이라고 말씀해 주신 거예요. 위대한 믿음.
제자들에게는 너희 믿음이 있길 한 것이냐, 겨자씨 하나의 믿음도 되지 않는다 하셨던 예수님 아니었습니까? 이 가나안 여인은 도덕적으로 정결한 사람이 아닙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가나안 사람들을, 이 이방 가나안의 사람들을 개라고 불렀어요. 서슴지 않고 개라고 말했습니다. 그만큼 그 정도로 도덕적으로 성적으로 문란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니, 얼마나 음란한지 옛 조각상들이나 석상이나 유물 등을 보면 동물과 관계하는 것이 버젓이 있을 정도니 말입니다. 그에 비해서 어쨌거나 이스라엘 사람들은 도덕적인 율법의 말씀을 가지고 있었고 그 말씀으로 그래도 정결하게 살려 했던 백성들 아니었습니까? 그러니 언제라도 가나안 사람들을 보면서 개 같은 것들이라고 말했던 거예요. 이 가나안의 여인도 그런 문화에서 그런 사람들 속에서 살고 있었습니다. 어쩌면 이 딸의 아버지가 누군지도 모를 것 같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거침없이 그들에게 개라고 말했고 사람 취급하지 않았던 거예요. 자, 그런 가나안의 여인이, 이방인 여인이 아, 예수님께 나온 거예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알고 있는 예수님은 사람 차별하지 않는 분이십니다. 인종차별도 없습니다. 성적 차별도 없으십니다. 남녀노소 빈부귀천의 편견을 갖고 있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죄인이 주님 앞에 나오는 것을 기뻐하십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오늘의 이 본문을 보면 아, 예수님이 왜 이렇게 쌀쌀 맞으시죠? 우리가 평소에 알고 있는 그 예수님이 아닌 거예요. 전혀 다른 분 같습니다. 이 여인은 예수님에 대해서 주워들은 말들이 있습니다. 아, 유대인들의 소문에 의하면 그들이 그토록 기다리던 메시아, 아, 그분이 오셨다는 거예요. 이분은 누구에게도 친절하시며 사랑하시며 이해하시며 그의 병도 고쳐주시고 문제도 해결해 주시고 친구가 되어주신다는 바로 그 소문 듣고 그 소문 믿고 이 두로와 시돈 지경의 이방 지역에 살고 있던 이 가나안 여인이 지금 자기 딸의 문제로 용기를 내어서 예수님 앞에 나온 거예요. 예수님을 불러봅니다. 들으시지 못했나 봅니다. 더욱 소리내어봅니다. 외쳐봅니다. 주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근데 예수님은 아무런 대꾸도 없습니다. 성경은 쓰고 있죠? 예수는 한 말씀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이 여인의 마음이 어떨까요?
불러도 대답 없으신 예수님, 지금 내 딸이 흉악한 귀신 들렸습니다. 사정을 얘기해도 듣지 않으십니다. 이것이 첫 번째 시험이 되었어요. 성도 여러분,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주님께 기도할 때가 왜 없습니까? 나의 형편과 사정을 얘기하며 애통한 심령으로 주님을 찾을 때가 왜 없겠습니까? 아, 그런데 주님께서는 전혀도 이 기도를 들으시지 않는 것 같아요. 조금도 내 사정에 관심이 없으신 것 같아요. 어떻게 될까요? 다른 사람들의 기도는 잘도 들어주신다 하시는데 기분이 나쁘지요? 나를 무시하는 것 같습니다. 욕이라도 하고 내 길을 가야 할까요? 그런데 여기 한술 더 떠서 제자들이 예수님께 가서 하는 말이, 아, 예수님, 저기 뒤에 참 불쌍한 여인 같은데 참 어려운 사정으로 예수님을 찾고 있는데, 아, 예수님 한번 만나셔서 돌봐주시죠. 아, 그렇게 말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 웬 여자가 저, 저렇게 뒤에서 소리를 지르는데 가라고 한 말씀 하시죠. 내쫓으시라는 거예요. 이것이 두 번째 시험이 되고 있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의 최측근 아니겠습니까? 오늘날로 말하자면, 지금으로 말하자면 교회에서 먼저 믿고 오래 믿고 직분 가지고 일하는 사람 아닐까요? 그런데 오히려 그들이 시험이 되고 있는 거예요. 그가 말하고 행하는 것에서 실망을 줍니다. 어쩌면 예수님께 나 같은 사람은 멀리 하시라고 말, 말하는 것 같아요. 그들 때문에 힘이 들고 신앙생활하기가 어렵습니다. 아, 그런 사람 보니까 교회 나오기도 싫고 예수 믿기도 싫어집니다. 이제는 어떻게 될까요? 예수님은 몰라도 너희들 때문에 예수님 어? 교회 안 다닐란다. 그런 마음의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옛날에 교회는 다녀봤는데 교회 다니지 않는다라는 사람들 이야기 들어보면 대체로 그런 경우가 참 많아요. 제자들이 그래야 쓰겠습니까? 자, 그런데 예수님께서 정작 말씀하시는데 나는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 외에는 다른 데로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노라 말씀하시죠? 이것이 결정적인 시험이 됩니다. 아니, 얼마나 야박한 말씀이에요. 그리고 얼마나 감당하기 어려운 말입니까? 내가 이스라엘 사람들을 왔지, 이스라엘 사람들을 위해서 왔지, 너 같은 더러운 여자를 위해서 온 것 아니다.
너는 축복권 밖에 있다. 너는 복받을 사람이 못 된다. 주님의 말에 나는 구원받을 사람이 못 된다. 나는 이 은혜와 상관없다. 이것이 세 번째 시험이 됩니다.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기가 막힌 말씀이죠. 이 여인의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내 딸 죽으면 될 것 아니요. 내가 개취급을, 개취급을 당신에게까지 받으면서 이럴 필요는 없잖소. 물론 개라는 말은 익숙한 말입니다. 걸핏하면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는 말입니다. 개같이 더럽다고 하는 말입니다. 그러나 이쯤 되면 욕하면서 돌아서야 되는 것 아닙니까? 그럴 거예요. 그래야 할 거예요. 그러나 이 여인은 예수님께 절하며 도와주소서. 주님은 옳으십니다. 맞는 말씀입니다. 그러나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말하죠. 여러분, 어떻게 이렇게 말할 수 있을까요? 도대체 어떻게 이렇게 말할 수 있단 말입니까? 저는 분명히 생각하게 됩니다. 성령께서 역사하신 은혜의 사건이 아니라면 결코 사람이 이렇게 말할 수 없죠. 하나님이 택하여 준비하신, 하나님이 준비하신 사람이 아니라면 결코 이럴 수는 없는 겁니다. 아니, 어떻게 견뎠을까요? 어떻게 참았을까요? 어떻게 그렇게까지 할 수 있단 말입니까? 자기를 포기하고 딸을 사랑하는 그 마음으로 내 딸이 고쳐질 수만 있다면 어떤 수모와 어떤 모욕을 받아도 괜찮다는 그 마음 아니겠습니까? 사랑 사랑 말로 하지만 진정으로 딸을 사랑하니 그랬던 건 아니었습니까? 이 모든 수모를 참았던 건 아니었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이 그렇게 십자가에서 죽으신 거예요. 그렇게 십자가에 매달리신 겁니다. 사람들의 온갖 수치와 조롱과 경멸을 다 받으시면서 말이죠. 그러나 생명으로 낳은, 믿음으로 낳은 아들과 딸들, 하나님의 자녀들을 사랑하시며 끝까지 사랑하시며 죽기까지 사랑하시며 하나님 앞에 순종하신 것 말입니다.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워하지 않으신 것 말입니다. 그래서 이 사건은, 오늘의 이 말씀은 단순한 이방 여인 하나 고쳐준 게 아니에요. 병든 사람 하나 고쳐준 게 아니에요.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예수님은 이 여인을 아십니다. 이 여인을 믿음으로 초대하십니다. 더욱 굳건한 믿음으로 서게 하십니다. 딸을 사랑하는 마음, 자신의 모든 것을 대신할 수 있는 그 마음에서 하나님이 이루실 일을 생각하신 거예요. 예수님은 이 사건을 일부러라도 당신의 사랑과 당신의 죽으심을 보여주기 위해서 성도가 끝까지 어떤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겸손히 나가야 할 것인지를 알게 하시려고, 우리가 비록 우리가 비록 개 같은 존재일지라도 나의 주님, 나의 주님, 나의 주인, 하나님의 부스러기 그 사랑이라도 내게는 가장 소중한 것입니다. 그것 알고 구할 수 있는 그 낮아짐과 겸손함으로 이끌어 주시는 거예요. 개신교의 위대한 신학자 칼 바르트는 이렇게 말한 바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사랑할 대상을 찾는 것이 아니라 사랑할 대상을 창조하신다. 사랑할 만해서 그를 사랑하신 것이 아니라 그를 사랑받을 수 있는 대상으로 만들어 가시는 거예요. 예수님은 이 여인을 사랑하는 여인으로 만들어 가셨습니다. 이 여인이 어떻게 사랑하고 있는지를 알게 하시고 어떻게 예수님 앞에 사랑받는지를 알게 하십니다. 아마도 이 여인은 훗날 교회에서 가장 소중한 믿음의 여인, 가장 사랑받는 여인으로 교회의 성도가 되었을 거예요. 그리고 그 어머니의 사랑을 받은 이 딸도 역시 교회의 소중한 딸, 성도 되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칭찬하신 그 위대한 믿음의 이 여인은 그 사랑으로 성도들을 감화시켰을 거예요. 예수님의 사랑의 모범을 가장 잘 보여준 성도로 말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주께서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셨는지 말씀 가운데 생각하게 됩니다. 온갖 모욕과 수치를 다 받으시면서까지도 자녀를 용서하시며 구원하시려는 그 깊으신 사랑을 알게 하십니다. 우리가 천분의 일, 만분의 일이라도 내가 받은 주의 사랑을 배우며 닮아 증언하며 나타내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그 사랑이 이루어가시는 그 구원과 기적을 우리가 보게 하옵소서. 어린이와 자녀를 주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이 작은 자들의 좋은 청지기 되게 하시려고 축복하시며 보내주신 어린이와 자녀를 주님이 사랑하심처럼 우리가 그 사랑을 배워 우리도 사랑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 예수 내가 알기 전 날 먼저 사랑했네. 그 크신.